안녕하십니까. 경제적 코인아빠, 코인계의 가장. 자, 코인아빠하고 이런 시간에 또 여러분하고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제 목소리가 좀 약간 좀 좋지 못하죠. 새벽엔 좀 좋지 못합니다. 자, 그래도 여러분들하고 함께 공유가 중요하죠. 밤새 제가 실황을 제가 관람을 제가 코인을 밤새도록 제가 실황 중계를 한 것도 아니고, 지금 새벽간에 잠시 봤는데 2%대 이상을 좀 갔다가 좀 약간 또 1% 중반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다른 애들 코인하고 이더리움 빼고 <laughs> 다 오르죠. <laughs> 좀 그렇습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구독 살짝 누르는 거는 항상 잊지 마시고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랠리 신호탄은 분명히 나왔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트럼프까지 합세 같이 당선이 된다면 이거는 날개를 다는 거죠. 그런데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해리스한테도 XRP는 나름대로의 그 캠프에다가 상당한 액수의 그 기분까지 했다는 사실 여러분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렇다면 트럼프가 돼야 되는데 랠리 신호탄 나온 거는 바로 뒤에, 이건 진짜 중요한 겁니다. 바로 뒤에 바로 나오는데 트럼프죠. 트럼프. 이놈의 트럼프가 문제입니다. 입이 방정이죠. 펠로시 전 그 국회의장이죠. 이분한테 미친 <laughs> 욕설까지 하고. 아이고, 그러면 선거에 이 샤이 해리스가 우르르 달려들 수도 있는데 이 양반이 왜 이런지 저는 이해를 못 하겠습니다. 일단 이거는 넘어가고 여러분. 자, XRP 여러분 원장이 있죠. 거기에 이제 XRP 기술을 도입을 하게 되는데 여러분 좀 약간 좀 어려워하셔도 있습니다. 그냥 저도 솔직히 말해서 XRP 프로토콜부터 시작해서 여러분이 비트코인 백서, 그리고 블록체인 그에 대해서 암호화폐에 대해서 좀 생소합니다. 그에 대해서 하나씩 시스템적으로 여러분이 하나씩 하나씩 배워 나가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애플, 그리고 어딥니까? 테슬라, 그게 여러분이 투자하는데, 엔비디아 투자하는데 반도체, 엔비디아 투자하면서 반도체에 대한 공학적인 그런 걸 여러분이 공부를 해서 투자를 하는 것도 아니고, 기본적인 영업이익이나 펀더멘탈 어느 그 정도 수준에서 아 진짜 우량한 기업이다, 그에 대한 가치 투자를 하시는 거지, 뭐가 어떻고 뭐가 어떻고 물론 알면 좋습니다. 근데 그 안다는 것보다 여러분이 펀더멘탈에 좀 집중을 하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왜 원장이라 얘기를 하냐면 지난 6월달 얼마 되지도 않았습니다. 리플 개발팀에서 XRP 원장에 대한 이더리움 가상 머신과의 호환성을 위해서 레이어 2 이 네트워크에다가 XRP 레저 EVM side chain을 출시한 바가 있습니다. 어렵죠. 저도 어렵습니다. 이런 거는. 이건 뭐 어차피 기사 내용 발췌한 건데 리플이 그 최근 몇 달 동안에 그 side chain에 대한 계획을 확장을 했습니다. 물론 XRP 원장이 그 smart contract 계약 이걸 도입할 계획을 뭐 밝히면서 물론 뭐 전천후로 XRP로 다 할 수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이번 주 주말에 핵심적인 거죠. 주말에 좀 약간 어느 정도의 다른 암호화폐 그 물론 대선에 대한 불확실성 때문에 다 떨어질 때 어느 정도의 XRP가 랠리를 약간 간을 봤죠. 주말에 오라클, 여러분 오라클의 발표, 물론 DeFi 생태계에서 XRP 원장의 입장을 다지기 위한 장기 계획의 어느 정도의 하나의 초석입니다. 자, 그런데 이번에 XRP가 어느 정도 약간 가격이 오르는 듯 했지만 이번에 그 오라클하고의 그 문제죠. 이게 밴드 프로토콜하고 DIA 도입을 하게 되는데 한 130 여러 국가에서 이제 130명 정도 검증자들을 두게 되는데 XRP 원장에 보다 신뢰할 수 있는 실시간 데이터를 제공할 수 있는 이러한 개념의 그 오라클 도입입니다. 그리고 이 DeFi 애플리케이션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 장기적으로 보면 기관하고 기타 투자자들한테 제일 중요한 겁니다. 기관 기타 투자자들한테 XRP 원장을 활용할 수 있게 한다는 게 가장 중요한 거죠. 그럼으로써 당연히 XRP 가격 대폭 가격을 상승시킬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자, 다시 한번 제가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6월 달에 리플 개발팀에서 제일 중요한 이더리움 가상머신과의 호환성을 위해서 XRP 레저 EVM side chain, 그리고 이번에 오라클이죠. 오라클하고의 그러한 어떻게 보면 호환이죠. 자, 그렇다면 장기적으로 기관 투자자들한테 XRP 원장을 활용할 수 장려죠. 그러면 가격을 오를 수 있는 그런, 여러분 이거 중요한 겁니다. 일단 대통령 선거 뭐 트럼프가 되면 좀 더 낫겠지만 일단 트럼프가 된다는 가정하에 XRP가 다른 화폐보다 큰 수혜가 아마 예상이 됩니다, 여러분.
일단 오라클 기능 XRP 원장에 운영되는데 한해서 자동화 마켓 메이커 그리고 대출 프로토콜까지 보안, 신뢰 이 모든 것이 다 합쳐져 가지고 지금 오라클 여기까지 합세된다면 여러분 합세된다는 얘기죠. 자, 좀 더 XRP에 대한 펀더멘탈 기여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자, 여러분 이런 시간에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자, 일단 오후에 다시 한번 멋진 영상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